혼합용액 속에 양이온의 수가 있긴 한데 지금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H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있는 걸로 모아 중화 반응이란 말이야. 그러면 혼합용액 속에 있는 양이온 수는 어떤 걸 따라가냐면 어, 산이든 염기든 뭐 중성일 수도 있겠지만 그 혼합용액 속에 산이나 염기 중 더 많은 것에 양이온이 여기에 남게 되는 거겠지. 그치? 어, 산과 염기 중. 산과 염기 중 많은 것. 더 많은 것의 개수가 양이온으로 남게 될 거다. 예를 들어 지금 양이온수가 이엔인데 간단하게 두 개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에이치씨엘의 십 밀리리터에는 이 두 개가 남고 나머지는 이제 음, 어, 뭐 중화돼서 이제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한다면 어, 에이치씨엘이 십 밀리리터 때 두 개면 이십 밀리리터 때 네 개일 거야. 그치? 그러면 이게 많은 것의 개수가 사인데 여기는 n밖에 안 되잖아. 일밖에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, 모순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어, 그러면 많은 것의 개수가 이 삼십인가? 그래서 여기에 이제 두 개가 있다 생각하면 이 삼십일 때 여기 두 개죠. 얘는 삼분의 이 개가 되겠죠. 그쵸? 그러면 이제 나 라인에서도 많은 것의 개수가 이제 한 개가 나와야 돼. n이니까 이, 일, 이라고 할게. 많은 것의 개수가 만약에 십오여서 얘가 일이 된다. 그러면은 어, 이십일 대 십오는 x 대 이십오니까 삼분의 오 이렇게 될 거거든. 그러면은 다에서도 많은 애가 Na 플러스하고 K 플러스가 남는 건데 두 개 더해서 이 점 오가 되지는 않거든. 그러면은 이 이십이 이제 한 개일 때가 어, 더 많은 것의 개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여기는 그러면은 이십일 대 한 개면 얘는 영 점 오가 될 거고 일 대 이십은 x 대 십오 하면 여기는 영 점 칠오가 될 거고 삼십일 대는 일 점 오가 될 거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. 그죠? 그럼 다를 보면은 이제 많은 것의 개수가 이 점 오가 돼야 돼. 근데 여기 이제 이가 있으니까 염기, 염기는 같이 보는 거잖아. 얘가 영 점 오인가 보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. 여기도 영 점 오인가 보다. 그러면은 라 라인에서 요거 요거 어, 이거 두 개를 더한 거랑 얘를 놓고 봤을 때 더 많은 것의 개수가 누구겠느냐. 얘는 똑같으면서 얘가 줄었잖아. 얘는 늘고. 그러니까 이제 얘는 일 점 오라는 얘기네. 일 점 오. 더 많은 게 이제 H 플러스라는 얘기네. 그래서 사 번이 답이다.